Need for stars, no need for flame.
<laughs>
Just stay.
어떻게 이 눈망울을 보고 깨물려고 하겠어. 이게 낫겠다.
If you drink all the coffee, I'll kill you.
자, 박상준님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원하시는 무기로 한번 가볼게요. 골라보시죠. 기관총이요. 어려운 길을 가시겠다고요. <laughs> 좋아요. 이걸로 갑시다. 좀비 한번 잡아볼게요. 이걸로. 클릭. 아, 나 세다. 안 쓰러지는데요? <laughs> 안 쓰러지는데요? 와, 나 이러면 못 싸우지. 방금 보셨지만 제일 약한 좀비가 나랑 삐까 떴어요. 이건 싸우지 말라는 거야 진짜. 2tier 무기 열리면 그때 한번 싸워보는 걸로 하죠. 이러면 좀 단단하긴 하죠. 그렇지. 교환이 증가하면은 이거 끼고 사면은 더 싸지네요.
Get the hell out of my store. It's for fuck's sake, what is it now?
하나 사고, 피스톨 하나 구매, 헤드개조 하나 구매. 작업대 뚫렸으니까 작업대부터 찍고 행동을 할까요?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 바닥 하나 찍어주고 만들고 다인 것 같고. 아, 스킬 포인트 9포인트. 잠깐만, 이거는 불굴 이거죠. 불굴. <laughs> 불굴도 마스터를 했고요. 오케이. 한번 데미지를 시험해볼. 오케이, 와봐. 빼기. 오, 때릴만 하네요. 괜찮네. 지금 AK는 안 뚫렸고. 어! 이런 뚫렸으면 말을 해야지. 우후!
<laughs> 쟤 데미지 좋은데? 중갑옷을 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목민 세트? 무게 초과 한도가 증가합니다. 달리기 속도 증가하고요. 음식과 물 사용량 감소합니다. 이걸 할까요 일단? 이걸로 갈까? 정신이상자 맛 좀 보자고. 시시해서 재미없는데 아리아 세븐 한번 털고 올까? 군인 좀비도 바글바글한 거 다냐 저기. 가봅시다 가지거. 힐템 좀 챙겨갑시다.
Lift malfunction detected.
자, 내려갑니다. 진짜 내려가요.
Keep arms and legs inside the lift at all times.
Report any unusual activity to security.
여기였지.
A safe bunker is a healthy bunker.
Red access granted.
아, 다 걸어오네. 뭐야. 이거 악마 좀비 하나 나오잖아요? 그럼 저 그냥 도망갈 겁니다. 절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요. 예. 확실한 판단을 해야지. 일단 빨리 3T부터 뚫고 7탄 빡빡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밀려갑시다.
Good. Well, I guess I'm going.
어? 불굴!
너클. 강철 너클. 이게 보니까 업그레이드 하면은 기본 데미지가 막 세지는 게 아니라 강화 평타? 그러니까 우클릭 했을 때 정말 세지더라고. 맹렬한 공격 데미지 38이 보이십니까? 풀 파츠 기준 43이 나옵니다. 이제 우클 몇 방 치면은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. Blood Moon 준비를 지금 해야 될까? 퀘스트 하나 더 깨고 와서 해도 되지 않을까요? 근데 Blood Moon 좀 재밌게 깨려면 돌아다니면서 깨도 좀 재밌지 않을까요? 솔직히 돌아다니면서 싸운다 하면은 레이더가 맞긴 하지. 어쨌거나 달려와서 날 때릴 거잖아. 레이더로 갈 거예요. 와, 나 빡세게 생겼다. 음에. <laughs> 아. <laughs> 데미지 60. 아니, 67.9. 우와. 레전드. 가보자.
우! 재밌었네. 사실 블러드문마다 좀비들이 무서워야 되는 거 아닐까? 길고도 긴 싸움이었네. 5포인트나 있네. 흡수 공격. 이것도 참 좋죠. 보통 저항 가기에는 데미지가 그렇게 안 세기 때문에 흡수 공격 먼저 하고, 이거 하면은 이제 이게 필요 없어요. 힐템 필요 없어요, 거의. 와, 금리빨 보여요? 금리빨 12개, 은리빨 14개. 그냥 지금 이빨 다 털어먹었어요. <laughs> 블러드문 동안 1680에다가 700. 대략 한 2400원 정도 더 먹었네요. 근데 여기는 여기쯤을 돌아댕겨야 뭐가 좀 나올 것 같아. 여기 나오는 게 없어, 이제. 기본적으로 챙겨가야 될 것만 챙겨가자, 그러면. 한 세트씩만. 그럼 일단 쟤는 요즘으로 두는 게 좀 편하긴 하겠죠. 가자. 감염 좀비 한번 가볼까요?
You look like the trouble. Hurry back soon, and I'll have a nice reward for you.
감염 좀비거든요, 여러분들. 처음으로 깨보는 감염 좀비인데 막 빨간 놈 많이 나올 거고요. 방사능 나올 거고요. 조금 빡셀 수도 있어요. 자고로 감염이라 함은 거의 모든 곳에 좀비가 있는 거예요. 나올 수 있는 곳곳마다 다 있는 거라 좀 조심 좀 해야 되고요. 내려와 그래. 한판 뜨자.
You are quite the daring adventurer. Good job.
항생제. 저는 감염될 일이 없기 때문에 화약 받을게요.
Take your time looting.